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B질란테입니다. 최근에 거의 모든 유튜버의 영상에서 시즌 종료라는 댓글들이 정말 많이 달려요. 실제로 저도 정말 많이 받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도 이 시즌 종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진짜 시즌 종료인가? 근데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지금 미국이 어려운 건 사실이지만 시즌 종료라는 그 말에 저는 동의를 할 수가 없어요. 일단 간단하게 말을 해서 어, 이십일 년도 불장 이후에 시즌 종료가 어떻게 왔습니까? 비트코인 거의 육십구 케이에서 십오 케이까지 떨어졌었어요. 이게 원화로 따지면 이제 팔천팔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초반 정도까지 떨어진 거죠. 근데 시즌 종료라고 하기에는 비트코인도 아직 팔십이 케이고 원화로 일억 이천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럼 이십일 년도 반감기 때 어, 시즌 종료의 기준이 뭐였을까? 그걸 보자면 일단 시즌 종료라는 개념 자체가 시장에 돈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다 빠져나갔을 때를 시즌 종료라고 하는데, 뭐 다들 알고 있으시겠지만 이제 이십일 년도 때 불장이 왔었던 건 무조건적으로 반감기 때문만은 아니에요. 사실 이제 엄청난 이 돈, 그러니까 유동성, 유동성이 받쳐줬기 때문에 대불장이 왔었던 건데, 지금 시장이 어 솔직히 분위기가 안 좋은 건 인정해요. 알트들도 저점 갱신한 알트들도 많고요. 하지만 이제 조만간 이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만한 소식들이 나와주고 있고요. 알아보기 전에 우선 지난 관점 복귀 먼저 할게요. 우선 바로 어제 텔레그램에 공지한 비트코인 지지가격 팔십이 점 이 케이, 공지한 지지가격 그대로 지지를 해주었고, 말씀드린 가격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시작됐지만 저는 하락의 관점을 보고 있었습니다. 이번 주는 재차 하락을 염두하고 움직여 보겠다. 자, 지난 관점 복귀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 주에 일단 뭘 중요하게 봐야 되는지 알아볼 건데, 바로 내일이죠. 일본의 금리 발표와 목요일 에프오엠씨 발표, 그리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 발표 등등 전부 다 금리 관련된 내용이라 변동성이 크게 나와줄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이제 지난번에 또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하회를 하면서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또 올라가면서 알트코인들의 반등이 나와주고 있었는데, 저는 솔직히 이번 달에는 금리 인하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과제가 남았죠. 이제 미국이 부채 한도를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 과정에서 또 유동성 공급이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즌 종료가 아니라 오월에서 이제 유월에 금리 인하를 하면서 이제 부채 한도 해결되고 유동성 공급된다, 요런 시나리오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박스권과 같은 답답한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고, 금리 인하가 한 번이라도 되면 한 방에 분위기가 확 바뀔 가능성이 있다. 보시면 시장의 유동성 자체는 지금도 나쁜 게 아니에요. 보시면 여기 이십사 년도 미니 불장 때의 유동성이 다시 됐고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글로벌 엠투랑 비트코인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 글로벌 엠투 지표가 이 빨간색이죠. 글로벌 엠투 지표가 여기 all-time high를 찍고 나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안에 가상자산 시장에 불장이 왔었다. 이번에도 글로벌 엠투 지표는 보시다시피 all-time high를 찍었고 분위기로 봐서는 오월에서 유월 금리 인하 시즌에 유동성이 터질 걸로 예측이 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다면 뭐 알트코인들에게도 봄이 오겠느냐, 또 비트만 혼자 뭐 독주하는 게 아닌가. dominance를 보게 되면 어, 여전히 어디로 갈지 방향이 이제 미지수입니다. 지금 위 아래로 다 열린 상태라 일단 단기적인 방향성을 예측을 해보자면 이제 여기를 세 번 맞고 떨어졌거든요. 한 번, 두 번, 세 번. 여기를 세 번이나 올라왔다는 건 일단 방향성 자체는 dominance의 상승이 맞는데, 상승의 방향이 맞는데 여기서 제동이 걸린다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큰 저항이 되면서 진짜 조금 더 올라서 한 번 정도만 더 맞고 떨어지게 되면은 그 뒤로는 dominance가 여기를 깨면서 이 박스권을 깨면서 미친 듯이 떨어질 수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시즌 종료라는 것도 이때처럼 dominance가 all-time high를 찍었다가 쫙 떨어지면서 요런 식으로 이제 알트코인 시즌 종료가 보통 왔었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이제 알트장도 지금 dominance가 all-time high를 찍고 있잖아요. 찍고 내려와야 돼. 그동안 있어왔던 알트코인 종료 공식 중에 하나가 아직 성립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 타이밍이 정말 물타기를 하던 매수를 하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사람들이 나중에 출발할 때 못 잡잖아요. 또 나중에 이렇게 고점에 들어온단 말이죠. 그래놓고 시즌 종료 나오면 비트코인 욕해요. 사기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매수를 하려면 뭐 이런 데나 이런 데에서 매수를 해야 되겠죠. 천천히. 근데 이제 나중에 돼서 여기 놓치고 여기서 반신반의 하다가 위에서 매수가 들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공포에 매수해라. 이 말이 진짜 틀린 말이 아니라니까. 차트가 보여주잖아요. 그동안 보여주잖아요. 이 말이 사실이라는 걸. 마찬가지예요. 알트코인 토탈 차트를 보게 되면 이천이십 년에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여기서 딱 retest를 해줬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어보면 여기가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이 retest를 하는 구간인 거고, 이 retest가 잘 됐을 경우에는 이것처럼 미친 장대 양봉 나올 수 있다. 진짜 이천이십오 년은 게임 체인저가 될 수도 있어요. 트럼프 때문에 국제 상황은 진짜 빠르게 빠르게 변하고 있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번 연도에 종전을 시키겠다 트럼프가 얘기했죠. 젤렌스키도 만났고 이번에 러시아 푸틴한테도 오늘이죠. 십팔 일, 오늘 십팔 일인데 뭐 오늘 통화하고 싶다, 나 푸틴이랑 통화할 계획이다. 이제 여러 가지 이슈들을 처리를 하면서 이제 정말 트럼프 이 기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만큼 정세가 빠르게 변한다라는 거는 시장으로 대입을 해봤을 때 이제 시장도 빠르게 변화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락이 나올 때는 뭐 약하락 조정 뭐 이런 식이 아니라 빠르게 빠르게 낙하를 하고 또 오를 때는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올라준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좀 지금 많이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조금만 더 참으면은 반드시 보상받을 날이 올 거니까 이 부분 항상 염두에 두시고, 그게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당장이라도 이 시장을 떠나는 게 여러분들한테 뭐 지금 정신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이득입니다. 떠나고 나서 다시 돌아오면은 안 돼요. 보통 그럴 때가 그 이런 시장에 막 고점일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아까 또 말씀을 제가 드린 것처럼 이때의 위치에 대입을 해보면 보통 여기서부터 시즌 종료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이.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이제 반신반의하는 구간. 그러다가 유동성 쫙 들어오면서 이런 데서 탄다니까. 그러니까 다시 돌아왔을 때. 그러니까 시장을 떠나도 여러 가지 뉴스들을 접하잖아요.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뭐 어떤 소식이라던가 이런 거. 비트코인 얼마 찍었다. 그래가지고 또 이제 아, 내가 왜 나갔지? 그냥 들고만 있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또 생각한다니까. 그러면 이제 또 뉴스도 이제 상승장일 때는 약간 자극적으로 나가. 막 비트코인 이억 간다, 뭐 삼억 간다, 뭐 어떤 트레이더는 뭘 보고 있다, 어떤 트레이더들은 뭐다, 뭐 이러면서 트럼프가 뭐 한다. 지금은 이제 비트코인이 트럼프 한마디에 막 왔다 갔다 하는 세상이 돼버렸잖아. 그러니까 떠나면은 쳐다도 보면 안 돼. 다시는 돌아오면 안 됩니다. 하지만 믿음을 가지고 저와 생각이 같다면 언제나 이렇게 제 텔레그램 방 활짝 열려 있으니까, 그리고 돈 일절 받지 않으니까 들어오셔서 마지막 final alt 시즌을 함께 맞이를 해보시면 되겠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항상 성투하시길 바랄게요. B질란테였습니다.